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딜 때, 조금이라도 내디딜 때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또는 예수님을 향한 신뢰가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아침 우리 다 함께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명절의 중간쯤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 가르치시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놀라며 이르되 이 사람은 결코 배우지 아니하였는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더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리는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그분의 뜻을 행하고자 하면 이 교리가 하나님에게서 왔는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자신의 영광을 구하나 자기를 보내신 분의 영광을 구하는 자 곧 그는 진실되니 그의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오늘 말씀 주제는 믿음으로 행한 후 얻게 되는 유익입니다. 믿음으로 행한 후 얻게 되는 유익. 형제자매님들, 저는 갈증이 날 때 물을 마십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저는 물을 마시기 전부터 물이 저의 갈증을 없애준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배고플 때 음식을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저는 음식을 먹기 전부터 음식이 저의 허기짐을 달래줄 것이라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추울 때 두꺼운 옷을 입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저는 두꺼운 옷을 입기 전부터 그 두꺼운 옷이 저를 따뜻하게 해준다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특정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어서 행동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즉, 그 사실에 대해서 이미 너무나 다 잘 알고 이해하기 때문에 행동을 하는 거죠. 그런데 성도님들, 사실 우리의 행동이 항상 이런 식으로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항상 모든 사실에 대해 잘 알고 완벽히 이해한 후에 행동하지는 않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오히려 일상생활에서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저는 비행기가 정확히 어떻게 하늘에 뜰 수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비행기가 뜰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여러 번 탔습니다.
어, 우리는 이처럼 어느 사실에 대해 백 퍼센트 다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무척 자주 있는데요. 어, 한번 제가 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종훈이가 아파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것저것 설명하시고 결국 폐렴이라고 하셨는데, 아, 저는 솔직히 엑스레이 사진을 봐도 뭐가 뭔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의사 선생님을 믿고 폐렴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아이가 수액을 맞을 때 수액 종류가 세 가지였습니다. 간호사가 가져오는 수액에는 제가 알 수 없는 용어들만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그 간호사를 믿고 저희 아들이 수액을 맞게 했습니다. 어제 저녁 저희 부부는 저녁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습니다. 저희는 그 배달 음식이 솔직히 정말 청결하게 만들어졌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요리사를 믿고 먹었습니다. 삼 일 전 저희 부부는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구 주년이었습니다. 성도님들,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 저는 제 아내에 대해서 백 퍼센트 알았을까요? 아닙니다. 백 퍼센트 알지 못했습니다. 구 년 전 제 아내도 저에 대해서 백 퍼센트 알지는 못했습니다. 서로 함께 경험할 미래도 알지 못했고요. 하지만 저희는 서로를 배우자감으로 믿으며 결혼을 하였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어느 사실에 대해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무척 자주 있습니다. 그렇다면 형제 자매님들, 이렇게 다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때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과연 어리석은 일일까요? 그저 이불 밖은 위험해 라고 말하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더 지혜로운 행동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다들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사실에 대해 백 퍼센트 다 알고, 알지 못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물론 저는 여기서 아무 근거 없이 맹목적으로 믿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맹목적인 믿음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오히려 위험하죠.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서 행동하는 믿음은 이런 맹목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행동할 때 그 믿음의 근거는 우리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는 사람의 신뢰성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의 사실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사람이 신뢰할 만하면 믿는 것이 훨씬 지혜롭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치 배민을 보는데 세스코 인증마크를 달고 있는 가게의 요리사, 자격이 검증된 의사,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연인처럼 말이죠. 정리하자면 우리는 이처럼 일상생활에서조차도 하나의 사실을 다 이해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실을 제공하는 사람의 신뢰성을 바라보면서요. 저는 이 시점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생활에서는 그러지 못할 때가 자주 있죠. 많은 사람들이 유독 성경의 가르침만큼은 완전히 이해하고 설득된 후에만 따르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성경의 이 말씀, 이 가르침, 이 원리 이해가 안 되는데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안 따라야지 라는 자세가 나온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방금까지 보았듯이 사람들은 실생활에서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실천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성경의 가르침은 완전히 이해 못하면 믿음으로 실천하지 않으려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검증된 의사보다, 수액을 꽂아주는 간호사보다, 음식을 요리해주는 요리사보다 훨씬 더 신뢰할 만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겁니다. 소중한 형제 자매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온전히 완벽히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더라도 믿음으로 행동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삶은 그분을 기쁘게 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믿음 없이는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니 이는 그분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는 것과 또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하기 때문이라.
성도님들, 저는 제 아들이 만약에 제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저를 신뢰해 줄 때, 저의 말에 순종해 줄 때 참 기쁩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는 분명 생깁니다. 그분과 우리의 수준 차이 때문에요. 무려 창조물과 창조주의 차이입니다. 이해 못하는 경우가 당연하죠. 생기는 게 당연하죠. 하지만 그렇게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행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믿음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뢰를 받기에 합당하시다는 것을 그 어느 때보다 가장 크게 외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할 때의 유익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할 때의 유익은 무엇일까요? 저는 두 가지 유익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먼저 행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더 풍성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즉 믿음으로 먼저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분을 풍성히 보여주신다는 건데요. 이 사실은 성경 곳곳에 나타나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네가 거기서 주 네 하나님을 찾으면, 곧 만일 네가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여 그분을 찾으면, 자, 믿음으로 찾는 거죠. 너는 그분을 만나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슷하게 역대기상 이십팔 장 구 절에서요. 내 아들 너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완전한 마음과 자원하는 뜻으로 그분을 섬길지어다. 이는 주께서 모든 마음을 살피시고 생각으로 상상하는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니 만일 네가 그분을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분을 버리면 그분께서 너를 영원토록 버리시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희가 너희 마음을 다하여 나를 찾을 때에 너희가 나를 발견하겠고 나를 만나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찾지 않으면 우리는 그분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찾고 기도하면 그분은 자신의 뜻과 지혜와 기도 응답을 만나게 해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직장이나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나 가정에서 하나님을 먼저 믿고 따르기로 작정한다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다 풍성히 경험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찾는 자들에게 만나주신다고 약속을 해 주셨으니까요. 이제 두 번째 유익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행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진실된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해도 믿음으로 먼저 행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진실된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리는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니라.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만일 어떤 사람이 그분의 뜻을 행하고자 하면 이 교리가 하나님에게서 왔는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말하는지 알리라. 자, 예수님께서 지금 자신의 교리, 자신의 가르침이 자신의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주장하셨습니다. 자, 이런 주장을 하시는 예수님의 그 진실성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뜻을 믿으며 행하고자 하는 자는 예수님께서 진실된 분이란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인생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큰 유익입니다. 왜냐하면 이 유익을 다르게 말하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를 때, 행할 때 우리가 예수님을 진실되고 신뢰할 만한 분으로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뢰할 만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예수님께서 그분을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또 너희가 진리를 알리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시더라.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우리는 예수님이 신뢰할 만한 분이란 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하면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우리는 진리를 알고 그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신뢰하게 되면 결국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진리를 알고 질서 있게 확신 있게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내 명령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시니라. 다시 말하자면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면 우리는 예수님의 신뢰할 만한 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을 더 잘 지킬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명령을 지키는 건 곧 뭐라고 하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사랑받을 것이고 예수님께도 사랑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마치 그 눈덩이가 산 꼭대기에서 이렇게 굴러져서 점점 더 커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그 효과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행위의 유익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결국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삶에서 더욱 풍성하게 느껴지게 만드는 겁니다. 소중한 형제자매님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실천 사항을 얘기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중 적지 않은 시간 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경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시다시피 누군가 우리를 신뢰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 사람에게 더 많이 보여주죠. 제가 여러분들을 신뢰하면 여러분들은 저에게 더 많은 걸 보여줄 거고, 여러분들이 저를 더 신뢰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거를 보여줄 겁니다. 나눔 시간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자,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행동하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더 많이 경험하게 해줍니다.
참고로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은 하나님을 믿는 행위를 직접 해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지금 종건이가 우리 예배에 아주 잘 참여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어제 아, 우리 종건이가 못 먹어본 과일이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아내한테 여보 혹시 종건이 멜론 먹어봤나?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안 먹어봤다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우리 이모, 이모님들께서 <laughs> 몰래 먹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이제 모릅니다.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저는 내년 여름에는 종건이에게 꼭 멜론을 먹이고야 말겠습니다. 저는 종건이에게 멜론이 얼마나 부드럽고 달콤하고 맛있는지 앞으로 설명할 겁니다. 정말 맛있어, 종건아. 그런데 만약 종건이가 어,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가정하겠습니다. 만약 종건이가 제 말을 믿지 않고 멜론을 먹지 않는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되겠죠. 종건이가 제 말을 아무리 많이 들어도 소용이 없게 되는 겁니다. 먹지 않는다면요. 하지만 종건이가 멜론이 맛있다는 제 말을 믿고 먹으면은 종건이는 그 멜론의 달콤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나 주변 사람들이 우리에게 아무리 말해도요, 하나님을 믿는 삶 좋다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요, 정작 우리 자신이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삶이 어떠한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삶을 직접 실천한다면 그 삶이 얼마나 달콤하고 추구할 만하고 가치 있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과 능력을, 그 기도 응답을 더 풍성히 경험할 수 있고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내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그 어느 때보다 더 풍성히 즐길 수 있게 되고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결한 삶을 살면 우리는 하나님의 깨끗한 기쁨을, 죄에서 벗어나는 그 자유를 더 풍성히 누릴 수 있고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서로에게 나누어 주면, 사랑이든지 혹은 뭐 선물이든지 나누어 주면 우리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면 그 말씀이 우리를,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평강을 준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피부로 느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평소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긴 한데 하나님을 잘 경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라는 분들이 계시다면 먼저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부분이 없는지를 정직하게 살펴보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 삶에 골고루 하나님을 믿고 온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믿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그분을 부지런히 찾는 자들에게 꼭 보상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제 자신에게도 설교를 하는 겁니다. 제 자신에게도 너무나 필요하고 우리 모두가 맛보아야 하는 경험입니다. 자, 마지막 적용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평소 예수님을 잘 못 믿는 것, 잘 믿지 못하는 것 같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평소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것 같다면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죠. 그런데 그, 그 크신 뜻 중, 뜻들 중 한 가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 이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니 곧 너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니라 하시더라. 자, 하나님의 일, 즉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는 그 뜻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우리가. 그런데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한다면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믿는 행위를 하려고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자, 다시 말하겠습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잘 믿지 못한다면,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잘 믿지 못할 때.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믿는 행위를 하려고 더더욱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즉 예수님을 믿지 못할 때 예수님을 믿으려고 더욱 노력해야지 잘 믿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사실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 예화를 들으시면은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성도님들, 비행기를, 비행기를 잘 믿지 못하는 사람이 비행기를 가장 확실히 믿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비행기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겠고요. 비행기를 타본 사람들의 경험도 들을 수 있겠죠. 하지만 비행기를 잘 믿지 못하는 사람이 직접 비행기를 타보고 안전하다는 걸 경험하는 것만큼 믿음을 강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비행기가 안전하다는 걸 가장 잘 아는 건 용기를 내어서 그 비행기를 타보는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가는 병원에서 처음 보는 의사를 잘 신뢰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그 의사를 잘 신뢰할 수 있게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코 그 의사를 신뢰할 수 없겠죠. 우리는 의사의 처방을 따르면서 그 의사를 신뢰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의사의 처방대로 약도 먹고 생활 습관을 고치면서 몸이 나아지는 경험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의사를 향한 믿음을 키우기 위해선 아무것도 안 해서는 안 되고요. 우리가 의사를 향한 믿음을 키우기 위해선 우리가 의사를 향해 믿음의 행위를 조금이라도 시작할 때 의사에 대한 믿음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도 비슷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잘 신뢰하려면 먼저 용기를 내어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믿으려 노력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딜 때, 조금이라도 내디딜 때 우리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또는 예수님을 향한 신뢰가 올라가게 됩니다. 소중한 성도님들, 가정에 갑작스런 어려움이 오셔서 예수님을 신뢰하기가 힘드십니까? 그럴 때가 오죠. 직장에 걱정거리가 생겨서 예수님을 신뢰하기가 힘드십니까? 앞으로 대학교에 진학을 하거나 취업을 할 텐데 예수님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서 예수님을 신뢰하기가 힘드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먼저 그 신뢰하기 어려운 예수님을 신뢰하는 행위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불안하더라도 눈을 딱 감고 용기 내어 비행기를 타는 것처럼 아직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더라도 의사의 처방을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보는 환자처럼 말입니다. 불안하고 우리의 믿음이 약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신뢰하려 노력하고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시면 여러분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는 자신이 얼마나 신뢰할 만하고 진실된 분인지를 직장과 학교와 가정과 교회에서 경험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자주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행위를 실천하며 그분을 더욱 풍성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